2017년 6월 21일 리니지가 모바일로 출시되었습니다. 리니지M은 한국 구글 플레이 및 애플 앱스토어 매출 1위를 달성했으며 출시 당일 107억 원 매출과 210만 명 접속자를 기록했습니다. 출시 초기에 다이아를 싸게 구매해준다라고 속여 돈만 챙기고 잠적하는 사례가 빈번히 발생했습니다. 이는 초기 과금 유도를 노린 사기 사건이고 실제로 13억 원 규모의 대리결제 사기 사건도 커뮤니티에 다수 보고되며 사회적 문제로 비화되었습니다. 정기 이벤트인 4주년 TJ 쿠폰의 구성에 대해 가격 대비 성능이 떨어진다는 유저 불만이 쏟아졌고 이는 SNS와 커뮤니티에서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일부 유저들이 과거 TJ 쿠폰 성공 이력이 있음에도 이번 구성 대상에서 제외된 사례가 발생해 논란이 되었습니다. 2021년 1월 과금 부담을 줄인다는 취지로 문양 저장 및 복구 기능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존에 이미 막대한 금액을 쏟아부은 핵과금 유저들의 반발이 있었고 NC는 업데이트 이전 상태로 복원하는 롤백을 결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핵과금 유저의 목소리가 더 강해졌다는 우려와 앞으로도 영향력이 커질 것이란 비판이 나왔습니다.